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에 나와 있습니다. 동패동은 이제 고양 바로 옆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 뭐 야당, 뭐 상지석동까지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조금 파주 초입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교통편 아니면은 뭐 학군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여기 현장은 총 4개 동입니다. 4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입은 기준층, 테라스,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설날에 가깝게끔 제가 하루는 기준층, 하루는 테라스, 하루는 복층. 네, 제가 이렇게 한 현장에서 3개 현장을 찍기는 잘 안 찍는데 <laughs> 기준층, 테라스, 복층을 각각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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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편하게 일렬 주차 다 준비되어 있고요. 뭐 겹주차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뭐 이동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게끔 주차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장에 올라가서 하루는 기준층, 하루는 테라스, 하루는 복층, 세 가지 타입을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여기 현장에서 가장 저렴한 집입니다. 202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조금 가격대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가장 저렴한 202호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렴한 데는 항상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먼저 우측부터 보시면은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우산꽂이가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3칸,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신발장이 양 옆으로 준비가 되면서 가운데는 <clears throat> 매립선반으로 전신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네, <clears throat> 선반으로 쓰시게 준비되어 있어요. 너무 아래쪽으로 아니기 때문에 앉아서 신발 신기에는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선반으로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 아래쪽도 수납 공간, 그리고 옆쪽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가운데는 전신 거울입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확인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하부대형 시공 당연히 돼 있죠. <clears throat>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조금 우드톤을 많이 썼습니다. 예, 우드톤 인테리어로 들어가네요. 실내 한번 들어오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드톤 인테리어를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예, 우드톤으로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따뜻한 느낌의 우드톤 인테리어입니다. 자, 안쪽에 들어오면은 거실하고 주방은 네, 일체형 구조면서 옆으로 비껴져 있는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요 타입이 왜 가장 저렴하냐면은 앞쪽이 막히죠? 건물이 있습니다. 앞쪽에 건물이 있기 때문에 요 타입이 조금은 저렴하게 준비가 되면서, 그리고 향도 북향과 동향을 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다른 타입보다는 뭐 남향 타입도 있는데 남향 타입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거실 벽면은 다 타일 마감입니다. 예, 타일로 다 고급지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벽지 사용하지 않고 다 타일 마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쪽을 템바보드 우드톤으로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clears throat> 소파자리도 보시면은 4, 5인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아니면 끝까지 놓으시면은 6인용 소파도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거실폭은 4m 20, 뭐 3, 4인 가족이 생활하시기에는 무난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4m가 넘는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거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거기다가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같으면서도 옆으로 비껴져 있는 분리형 구조 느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식탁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무릎 뻥뻥 다 뚫어놔서 편하게끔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에 이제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 상부장은 베이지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선반으로 쓰시면서 위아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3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도 제공이 되고 있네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가 안쪽으로 보이지 않게끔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안쪽 공간에 냉장고 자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조금 아쉽지만 식사를 하실 때 왔다 갔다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의자를 놓으셔야 되니까. 그래서 다용도실이 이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다용도실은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앞쪽은 재활용품 쌓아 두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다용도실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공간이 살짝 좀 좁아요. 식사하실 때 조금 좁을 수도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이 준비되어 있네요. 이게 살짝 옆으로 <clears throat> 빠지는 듯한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거실 일체형 같으면서도 분리형 같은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방도 한번 넘어가 보시면은 안방은 입구 들어오시면 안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바로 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들어오시면은 우측에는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안방이 퍼집니다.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여기는 그냥 편안하게 침대와 화장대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드레스룸 공간이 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쉬운 거는 환기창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드레스룸 공간 안쪽에, 그리고 부부욕실 안쪽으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안쪽에는 편안하게 침실, 화장대 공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당연히 각 방마다 에어컨은 기본입니다. 예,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사이즈 보시면은 3300에 3400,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3300, 3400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그 안쪽엔 부부욕실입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공간도 이렇게 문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부부욕실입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무난무난하게 부부 욕실도 샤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입구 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두 번째 방. 여기 현장의 장점은 중간방 작은 방이 좀 넓다. 예, 중간방 작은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방 사이즈가요, 두 번째 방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예, 두 번째 방 사이즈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뭐 따로 붙박이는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두 번째 방 사이즈만큼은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여유롭게 두 번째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3500에 3000입니다. 정말 웬만한 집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중간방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방 사이즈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3000이 다 넘고 3500까지 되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반대편으로 해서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거실 반대편으로 방은 3개입니다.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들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뭐 따로 붙박이는 시공이 돼 있진 않지만 방 사이즈만큼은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방 사이즈 생각보다 좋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여기도 3000에 다 거의 3000에 3000 사이즈 나옵니다. 생각보다 다 여유롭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방 사이즈 갖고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따로 붙박이는 시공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clears throat> 방은 이렇게 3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조적 쌓아서 올렸습니다. 예, 조적 쌓아서 올렸고 파티션도 마감을 쳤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폭도 넓어요. 그리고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 건도 시공이 들어갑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에서 가장 저렴한 집입니다. 오셔서 더 좋은 집, 더 비싼 집도 있지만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